뭐랄까, 그때는 그러니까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는 아, 나 그림 좀 잘 그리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림을 시작했는데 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리는 거예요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너무 잘 그리는 거야. 네, 저랑 비슷한 나이 또래인데도 진짜 너무 너무 잘 그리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초반에는 진짜 이 악물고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점점 격차가 벌어지는 거 뭔지 알죠? <laughs> 근데 사실 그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걔네들도 똑같이 생각을 했을 거거든요. 그 사람들도 다 막, 아, 내가 진짜 엄청 잘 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진짜 별로 없을 거고, 그 사람들도 엄청나게 노력하고 남 부러워할 나이대였을 테니까 그랬을 건데, 그냥 그때는 진짜, 아, 왜 나는 안 되지? 왜 나는 그렇게 못하지? 계속 그런 생각을 하다가 뭔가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없었어요, 그때는. 뭔가 일러스트를 막 엄청 잘 그리는 것도 아니고, 어, 인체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, 색감이 특출난 것도 아니고, 되게 어중간한 그림을 그렸거든요. 음, 그때가 오히려 지금보다 더 상업적인 그림을 그렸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더 약간 혼란스러운 거예요. 뭐, 무슨 그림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, 뭐가 그리고 싶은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, 그냥 계속 그때쯤에는 예쁜 일러스트를 그리는데 되게 혈안이 돼 있었는데, 그 예쁜 일러스트에도 본인만의 미학이 담겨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걸 그때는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. 그 그림 그리고 몇 년쯤 지, 시작하고 한 이 년? 뭐 삼 년? 이 정도 지났을 때, 어, 내가 가진 재능을 다 썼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재능이 뛰어나게 있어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아니구나, 나는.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준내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. 네, 번아웃 되게 오고 언제까지 열심히 해야 되지? 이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. 아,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될 거야. 잘 하겠지. 잘 될 거고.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음, 네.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도 못 그리진 않았거든요. 근데 너무 그 스스로에게 높은 걸 요구하고 있던 느낌? 근데 지금은 훨씬 마음 편해졌거든요.
<laughs> 막 이거는 제가 직업을 결국은 그림으로 가져서 마음이 편한 것 같기도 하긴 한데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저도 그냥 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더 잘 그리고 더 좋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다양하게 공부를 하고 있긴 해요.